오늘은 움직이는 종이뱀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
좋아요와 구독! Let's get it!
준비물은 흰색 도화지, 실, 색연필, 나무젓가락, 스카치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종이에 돌돌 말린 뱀을 그려주세요. 뱀을 마음껏 꾸며봅니다. 크레파스나 스팽글, 스티커 등 원하는 재료를 선택해서 꾸며보면 더욱 재미있어요. 이제 뱀을 오려줍니다. 실과 테이프를 이용해서 나무젓가락에 뱀을 달아주세요. 이제 뱀을 들고 뛰어보세요. 뱅글뱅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뱀과 마주하게 될 거예요.